중앙선거관리위원회는 5월 10일 과천시민회관 대극장에서 제5회 유권자의 날 기념식을 열었습니다.
1948년 오늘은 대한민국 최초로 총선거가 실시된 아주 의미 있는 날입니다. 이러한 우리 역사를 기억하고자 매년 5월 10일을 유권자 날로 정하여 기념식을 개최하고 있는데요. 오늘 행사를 통하여 선거의 중요성과 의미를 되새기고 주권의식을 높이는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선거의 의미를 되새기고 투표 참여를 독려하기 위해 2012년 중앙선거관리위원회에서 제정한 법정 기념일인 이날 기념식은 올해로 5회째를 맞았으며 위원회 위원과 직원, 유공자, 일반 유권자 등 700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식전 행사와 공식 행사로 나눠 진행됐으며 식전 행사에서는 위원회 홍보 영상을 상영했습니다. MBC 배현진 아나운서의 개식 선언으로 시작한 공식 행사는 소중한 권리, 아름다운 유권자 주제 영상을 상영해 참석자들의 이목을 끌었습니다. 포상식에서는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이 훈장과 포장, 대통령 표창과 위원장 표창 등을 포상 유공자 총 25명에게 수여했고 이어 기념사가 있었습니다.
유권자의 날은 대한민국의 주권자는 바로 국민임을 알리는 의미 있는 날입니다. 오늘 기념식을 통해 선거의 의미를 되새기고 국민의 주권의식을 높여 우리나라의 민주정치가 한 단계 더 발전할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합니다.
또한 과천시립 여성합창단의 선거의 노래, 내가 선택한 세상, 유권자의 노래 메들리 합창과 서포터즈 치역곡과 한동근, 성악가 조용갑의 축하 공연이 20여 분간 이어지며 행사의 마무리를 장식했습니다. 한편 대극장 로비에서 진행된 전시회에서는 이동식 전시부스를 활용해 희망, 축제, 정정당당의 키워드를 통해 보는 선거의 모습과 선거 문화, 선거 기록사진 등 선거 미담 기록사진전을 열어 행사의 묘미를 더했습니다. 매년 열리는 유권자의 날 기념식 행사가 유권자를 위해 제정된 날인 만큼 대한민국 선거의 의미를 다시 한번 되새기는 계기가 되길 바라봅니다. NEC 뉴스 조주은입니다.